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목요일이고요. 11월 9일입니다. 미국 증시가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파월 연준 의장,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맹탕이었죠. 예. 자, 그래서 일단은 혼조세인데 뜨뜨미지근한 부분이고, 국제유가가 추가적으로 급락을 했죠. 2%대 중반, 중후반, 2.63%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장은 안정적인 골디락스 구간으로 진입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빠지면은 아무래도 이제 전반적인 분위기가 물가 상승률 자체는 상당히 좀 떨어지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고금리 지속의 물가 상승률이 안정화를 좀 찾게 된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이고요. 중국과 미국이 또 정상회담을 통해서 국채 좀 사달라고 바이든이 이야기하면 사주겠죠. 예, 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어느 정도 조금 좀 긴장 완화 뭐 이런 쪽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우리 증시의 영향은 뭐 그렇게 크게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 근래 우리 아주 그냥 내부적인 그 이상한 그 바람이 불고 있죠. 네. 공매도 금지에 또 이제 그 갑자기 에코프로가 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매도 리포트 사실상 매도 리포트죠. 목표가 하향을 했다라는 것은 현재가보다 더 하향이기 때문에 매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시장을 교란하는 그런 움직임이고, 전기차 2차전지 쪽이 코스닥의 지수를 갖다가 좌우를 해요. 그래서 그쪽이 떨어지게 되면은 시장은 떨어지고, 올라가면은 시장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타 다른 쪽 같은 경우는 천천히 좀 보도록 합니다. 이슈가 계속해서 지배하는 시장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슈 보면은요, 파동에너지 극한 제어연구단에서 스텔스 물질을 개발을 했답니다. 자, 요거 관련해서 아모텍하고 노루페인트, 화승코퍼레이션, 상보, ADM 코리아, 화승 RNA까지 관련주로 엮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FDA에서 일라이릴리 몬자로 다이어트약 신약 승인 한 달치 140만원이랍니다. 자, 근데요, 그 일라이릴리하고 뭐 저기 다른 경쟁자 있죠. 그쪽에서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물질 그 부분을 갖다가 독점권을 달라라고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요 펩트론이 핵심이 될 것 같은데 계속해서 보도록 합니다. 펩트론, 큐라티스, 도안SD, 그리고 일동제약, 한미약품, 인벤티지랩, 유한양행, 비만약 관련주 오늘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신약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돈벌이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좀 긍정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2급 감염병 100일에 확산, 경남에서만 23명이 발생했다. 요거는 100일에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겪어보지는 못했고 주변에도 없는 것 같고요. 요거는 어제 장중에 이야기가 나오면서 차백신 연구소하고 차바이오텍이 급등하는 양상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실제로 매매 매수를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동구바이오도 관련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미니카 차관이 철도공항도로 3대 사업에 한국기업 참여 희망한다. 윤통은 중동 방문 이후에 중견기업 사우디 쪽 진출 가속도가 붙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철도 관련주하고요. 그 다음에 공항, 철도, 도로공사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국 완성차로부터 전기차 부품 1조를 수주를 했답니다. 자, 1조 수주 이제 상대방이 계약 당사자가 비밀 유지를 요청했기 때문에 어떤 기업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GM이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엠텍 쪽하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쪽에 현대하고 좀 연관된 쪽, 자동차 부품을 갖다가 포스코 인터가 만드는 건 아니죠. 중개 무역 쪽이니까 이쪽을 좋은 부품을 갖다가 넘겨주는 건데, 내용상으로는 이제 감속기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린 PTS하고 해성 TPC하고 삼보모터스 이런 쪽이 감속기 관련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실적 호조세 나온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국내 최대 규모의 도심 항공교통 콤팩스 인천에서 개막이 됩니다. 자, 현대차의 자회사 슈퍼넬이 미국의 전기비행 택시 공장을 만든다는 거고요. 자, 드론 관련주 보도록 하고, 갤럭시 S24 생성형 인공지능 폰 시대 연화, 삼성판 챗GPT의 베일 벗었다. 그리고 생성형 인공지능 급부상 한국 생태계 알짜 담은 첫 ETF가 나옵니다. ETF는 equity link fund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그 펀드를 갖다가 주식처럼 사는데 주식 사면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펀드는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한 종목을 사야 됩니다.
자, 그래서 또 IBM도 5억 달러 투자를 해서 제2의 오픈 AI 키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IBM 관련주는 소프트센과 XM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크라우드웍스, 이노테라피, 폴라리스 오피스 인공지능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자, 삼성 인공지능용 메모리 생산 2.5배 늘린다는 소식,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부터 참이슬 가격 오른답니다. 하이트진로 출고가 약 플러스 7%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 한 20% 정도는 그 우리 식당이나 이런 술집에서 이렇게 팔지 않을까요? 올라가는 게 한 10% 이상 올라가겠죠. 한 20% 올라가겠죠. 유통하고 막 유통 마진하고 이렇게 따지면 20%면 지금 소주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요. 어찌됐든 하이트진로하고 무학, 풍국주정, 한국알콜, MH 에탄올도 같이 보도록 하죠. 학교에서도 빈대 출몰, 서울시 교육청 초중고교 빈대 점검이다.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이제 울고 먹지 말고 적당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발 물러서서 아울러 이제 그 어제 저녁 퇴근 시간대 영등포역 대합실에서 이 쥐가 발견됐습니다. 쥐가. 좀 그것 때문에 좀 불안한데, 요즘 뭐 저기 세스코가 활동이 좀 뜸한 것 같아요. 자, 타요 사러 왔어요. 유커 필수 코스된 완구거리 저출산 위기에서 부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우리 완구라고 하면 토박스 코리아 손오공이 대표적인 부분이고 오로라까지, 캐리소프트 삼성출판사도 같이 컨텐츠 쪽으로 보도록 합니다. 공기 포집 이제는 돈 되나 블랙락에서 7,200억 투자한답니다. 공기 포집이면은 뭐 탄소 포집 뭐 이런 쪽 이야기가 되겠죠. 그린케미칼, KC그린 홀딩스, 켐트로스, KC코트렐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탄소 포집하고요. 장난감 관련주, 빈대, 그리고 주정 관련주하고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주, 도심항공 관련주, 실적 관련주 하고요. 자동차 부품 관련주, 그리고 건설, 철도, 도로, 항공, 공항 이런 관련주, 백일해 관련주, 그리고 비만약 관련주, 그리고 스텔스 물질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기본적으로 2차전지는 움직임을 잘 보셔야 돼요. 반도체나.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